탑블랑이면 착취 기반 체력 템틀이요. 이제 그러려면 <clears throat> 이제 좀 스킬 쿨이 짧거나 고정 데미지가 있거나 뭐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거나 이제 그래야 되는데 르블랑한테는 좀 많이 별로죠.
당신 참 좋아하는데?
이제 그런 게 가능한 게 이제 알이나 이제 뭐 빅토르 뭐 이런 계열이 좀 가능하죠. 이게 지속딜이 엄청 약해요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.
스킬 쿨도 길고 체력 퍼뎀도 없고 고정 데미지도 없어가지고.
이제 난 어디든
후반 운영 사이드요. 후반이 되면 알 수 있을 겁니다.
물러나시죠.
와, 야, 아, 한 대. 아,
녹서스는 최대의 위기에 처했죠.
와, 저걸 못 잡아? 일단 또 내가 상대 챔프 중에 또 잘 잡는 게 키아나라, 키아나 말리기를 하면 좋은데.
이 세상 모든 일의 해답이 내게 있답니다.
여기서 양피지 레벨업?
아, 이건 내 거야.
오우, 야, 아파 보인다 저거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.
여기서 잡을만 한데? W 빠지면? 일단 루덴도 좀 아꼈다가 라인 클리어에 안 쓰고.
원했던 삶은 아니지만 되돌아가진 않아요. 지금은 안 돼.
오케이. 이게 또 미니언에 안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?
슬퍼할
아, 근데 이건 같다.
당신은 당장 없앨 수도 있어요.
와!
신나요.
어? 와.
난 어디든 존재, 나쁜 누구든 될 수.
오케이, 오케이. 먹어보자고. 궁 두 개 다 빠졌다, 이거. 나이스. 일단 먹어봐, 일단 먹어봐. 노플.
트리파릭스의 독서와 녹서스는 최대의 위기에 처했죠.
딜 있는 대로 다 해줘, 일단. 아, 여기까지야. 오케이.
역사는 잊어도 당신 인간을 기억할 겁니다.
아, 아니, 뭐. <laughs> 아니, 뭐, 어떡하자고, 아지르야.
노력은 하지만 나도 늘 어디에나 있을
일단 2.5코 17분 달성.
녹시 아이는 한 땅이 바깥에서는 묻히는 거죠.
이게 또 피가 진짜 1이어도 해줘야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해야 할 때 이 피가 없다고 바로 죽는 게 아니잖아.
오만한
맞아야 죽잖아. 상대 스킬 같은 거 생각하면서 그런 식으로 줄타기 하면 좋죠. 와드 박히면 유미, 와드 안 박히면 시비르.
이 세상 모든 일의 해답은 내
이런 것도 선택을 해야 합니다. 이제 방금 말했다시피 유미가 와드를 박았으면 유미 포커싱 하다가도 이제 와드를 안 박는다. 그러면 바로 11으로. 이런 위치 선정까지 이제 중요한 거죠.
늘 반복되는
이제 중후반 됐을 때는
진실과 거짓의 차이는 누군가에게 혼란스러울 수 있죠.
이런 거 타면 안 됩니다. 이런 거 싸움이 났다고 이제 바로 타면 오히려 손해봐요. 이런 거 딱 상황 보고 안 타도 이제 되면 이제 사이드를 미는 거고, 이런 것도 안 타도 되죠. 다 죽어가지고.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근데 내가 11을 잘라가지고 이제 어찌 됐든 이제 4대 4잖아요.
그림자와
저를 뺀다 하더라도. 이제 그래서 좀 쉬운 난이도긴 했는데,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잘 판별을 해가지고 이제 구별을 하는 게 좋아요. 탈 때 안 탈 때. 그리고 이제 사이드를 이제 미드던 top이건 이제 사이드를 가야 하잖아요.
내 인생과는 남달라요. 300가지 삶을 살거든.
이제 이럴 땐 보통은 오브젝트에 맞춰서 이제 있는 게 좋아요. 아지르가 텔이 없고 르블랑이 텔이 있으니까 지금 남아있는 오브젝트는 아타칸 하나. 그래서 이제 제가 top을 가는 거죠, 반대로.
내 옛 주인은 그리고 기만을 믿었죠.
네, 가끔 이렇게 이제 아타칸을 주고 이렇게 노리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득이죠?
기만 네가
나이스. 일단 잘 잡았는데, 여기서 만약에 이즈가 백업이 없이 이 아타칸만 먹어도 사실상 이득이에요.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야. 이제 또 여러가지 요소가 좀 있는데, 이제 둘 다 텔이 있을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사이드에서의 상성, 이제 아지르랑 그라가스, 아지르랑 암베사, 솔직히 아지르 입장에서는 누가 오든 좀 괜찮고 뭐 누구는 불리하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네, 그런 식으로 맞춰서 좀 편한 라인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.
지금도 top을 안 밀고 지금 붙은 이유는 아지르가 이제 용 타이밍이랑 겹쳐가지고 이제 미리 이제 용의 자리를 잡은 모습이고요.
예지, 힘, 신용이라. 역사는 반복된다더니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
이런 거는 또 탈만하니까 이제 바로바로 타줘야지.
세상은 끊임없이 저를 똑같은 전략에 집착하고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
이런 거는 이제 또 바로 타서 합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어차피 한 턴이 버텨지거든요, 진짜 오면. 또 와드 위치도 맛있게 돼 있어가지고.
멈출 얼마든지 있어.
텔 안 들거나 없을 때요. 그럴 때는 미리 와서 이제 대치를 해야 해요. 오브젝트. 아, 끊겨버렸다. 나이스. 이건 좀 따라갈 만해 보이는데? 까비. 11을 노려주고. 나이스. 이러면 끝. 사이드에서도 이제 상성이 좋거나 성장이 더 잘 돼 있으면 이제 라인 푸시를 하고 시야를 잡고 끊어먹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습니다.